오늘은 2008년식 아반떼 HD 모델입니다. 단순 교환 한 곳, 판금이 두 군데 들어가져 있고요. 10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엔진 상태 매우 좋고요. 외관도 깔끔하기 때문에 연습용이나 초보자용으로 추천드릴게요. 외관부터 천천히 살펴보면 유리에도 금가거나 깨진 곳 전혀 없고요. 본넷도 깔끔하고요. 본넷에는 판금이 한 군데 들어가져 있고 헤드램프나 라디에이터 그릴, 범퍼가 깨지거나 망가진 곳도 전혀 없고요. 이쪽 헤드램프도 깨진 곳도 없고 라디에이터 서포터는 교환이 됐습니다. 휀다 깔끔하고 휠에도 흠집 요 정도면 많지 않은 편이고요. 문도 깔끔하고 문 열리고 닫히는 느낌도 좋고요. 붙일 자국들, 전체적으로 붙일 자국들이 한두 군데씩 좀 있는데요. 이 정도 가격대에서 완벽한 차를 찾으시는 분은 안 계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뒤쪽 휠은 흠집 없이 상태 좋고요. 휀다도 깔끔하고 리어 램프 깨진 곳 없고요. 유리도 금가거나 망가진 곳 없고 트렁크도 깔끔하고 후방 감지 센서는 달려 있습니다. 붙일 자국 한 군데 보이고요. 범퍼는 소모품이라 생각하시는 게 편하시고 그렇게 쓰시는 게 맞습니다. 이쪽 리어 램프도 깨진 곳 없고요. 휠도 깔끔하고 리어 휀다 깔끔하고요. 천장에 찌그러지거나 망가진 곳 전혀 없고요. 오른쪽 문 닫히는 느낌 모두 좋습니다. 붙일 자국 한 군데 보이고 사이드 미러에도 붙일 자국 보이네요. 휀다 깔끔하고 이쪽에도 휠 흠집 많이 없고 깔끔한 편이네요. 초저렴 모델로 소개시켜 드리는 거고요. 출퇴근이나 연습용 초보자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실내도 한번 같이 볼게요. 실내 같은 경우에는 원터치 파워윈도우 들어가져 있고요. 시트는 직물 시트인데 위에다가 커버 씌워 놓으셨고요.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씌워 놓으셨고 선글라스 케이스나 선 바이저 망가지진 않았고요. 시동은 돌려서 거시면 되고요. 대시보드도 모두 깔끔하고 내비게이션은 매립되어 있는데 후방 카메라는 안되고 대신에 후방 감지 센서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에어컨은 매뉴얼 에어컨이고 지금 온도 제일 낮춰놓은 상태인데 냉기 잘 느껴지고요. 사이드 브레이크 당긴 느낌 많이 당겨지고 브레이크 쪽이 이상 없어 보입니다. 현재 정확한 주행거리 10만 8,822km고요. 핸들에는 핸들 커버 씌워 놓으셨고요. 전체적으로 운전석 쪽 깔끔합니다.
뒤쪽도 마찬가지고요. 직물 시트고 뭐 담배빵이나 크게 구멍 뚫린 것 없고 바닥에 시트 깔아 놓으셨고 헤드라인에 크게 찢어지거나 그런 부분은 전혀 없어요. 트렁크 공간은 대략 이 정도고요. 뭐 하단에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져 있고요. 엔진룸 보여드리면 지금 엔진룸도 매우 좋고요. 깔끔하고 주행거리가 연식 대비 많지 않기 때문에 엔진 상태도 매우 좋게 보입니다. 소리도 매우 좋고요. 성능 기록부상으로 미세누유 한 군데 찍혀 있는데요. 실린더 블럭 쪽에 찍혀 있다고 하는데 이 뒤쪽에 보시면 미세누유라고 해서 약간 기름때 올라온 거를 미세누유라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기름이 샌다는 뜻은 아니니까 안심하셔도 될 것 같고요. 충분히 주행하신데 지장 없이 타실 수 있습니다. 엔진룸 내부하고 소리 자세히 보여드릴 테니까요. 한번 천천히 보시기 바랍니다. 타이어도 제가 한번 봐드릴게요. 타이어도 3mm 정도 남아있고 뒤쪽 타이어도 3mm 정도 남아있네요. 이 정도면은 올 겨울은 나시는데 문제 없으실 거예요. 앞뒤 모두 3mm씩 남아있고 하부도 깔끔합니다. 제가 미리 다 봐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영상만 보여드리는 겁니다. 주행 영상 보여드릴게요. 일단 시동 걸면서 역시 부드럽게 잘 걸리고요. 가솔린 엔진이다 보니까 10만 킬로 넘었어도 뭐 떨림이나 이런 거 전혀 없이 상태 매우 좋습니다. 변속된 느낌은, 미션 충격은 어느 정도 정상적인 범위에서 변속 잘 되고요. 그럼 출발해 보겠습니다. 브레이크 떼고 앞으로 잘 나가지고 가속 페달 밟았을 때 앞으로 잘 튀어나가지고요. 변속이나 가속된 느낌 모두 좋고요. 브레이크도 잘 동작되고 핸들에서 유격이나 다른 소리는 안 들려요. 방지턱 넘으면서 서스펜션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네, 하체에서 특이한 소리나 이런 건 전혀 안 나고요. 이 차량 진짜 출고가는 사실 의미 없고 1년 세금은 제가 영상에 띄워드릴 테니까 그 정도 나올 거라는 거 예상하시면 될 거예요. 보험 이력도 뭐 크게 많지 않습니다. 이 차량 관심 있으시면은 연락처로 연락주세요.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